대한민국은 차별이 심한 나라다. 지금도 서구 일부 선진국의 동양인 차별은 여전하다. 우리는 이를 비난하면서도 정작 더한 차별과 홀대를 가하고 있다. 많은 외국인이 우리의 이런 모습을 안타깝게 여긴다. 지금 세계는 우리의 케이팝에 열광한다. 김구 선생께서 말씀하신 문화대국을 위해서는 다른 이들을 끌어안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 국제사회는 거대한 역사의 전환기를 맞고 있다. 이십 세기 미국 주도의 팍스 아메리카나는 지금 흔들리고 있는 것이다. 이 같은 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한민족의 생존과 번영을 추구해야 하는가? 이에 대해 예전 학자들은 한반도의 운명은 대륙과 해양 세력의 역학관계에 크게 좌우될 것이라 주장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이 중견 강국으로 성장한 우리에게는 적합하지 않다. 영향이야 적잖이 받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천십팔 년 평창 겨울올림픽을 계기로 빠르게 진전된 남북 문제나 북한 비핵화 관련 사안은 우리가 주도적으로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우리는 침략당하고 식민 지배와 동족상잔의 비극을 겪은 민족이다. 아직 분단과 대립은 계속되고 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한반도의 앞날을 우리 스스로 짊어지고 나가야 한다. 현재 중국은 미중 대립에서 열세 극복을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 미국은 동북아에 영토가 없지만 러시아나 중국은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어 한반도 사안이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반도 운전대를 양손으로 잘 잡아야 한다. 미국이라는 오른손과 중국과 러시아라는 왼손을 안전하게 잡고 동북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험산 줄령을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하는 것이다. 우리는 유독 배타적 성향이 강하다. 물론 강한 나라들 사이에서 버티기 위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에는 우리와 다른 이질적인 문화나 사회를 더 많이 수용하여 우리의 사고를 세계로 넓혀나가야 한다. 유난히 단결력이 강한 우리 민족은 지도자를 잘 만나야 생존과 번영을 지속할 수 있다. 다행히 오늘날 한민족은 그 어느 때보다 총명하고 유능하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우리가 주변 사강과 비교할 때 가장 닫힌 사회라는 것이다. 중국은 이미 과거의 고루한 허물을 벗고 새로운 모습으로 빠르게 바뀌고 있다. 그런데도 우리는 아직 그들에 대한 부정적인 고정관념과 선입견, 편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일본의 침략과 식민 지배로 화가 나 있지만 그들은 과거를 부정하는 도발을 일삼고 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것들에 집착하게 되면 우리의 발전만 더뎌진다. 과거 일에 분노한들 우리의 현재가 달라질 것은 없다. 오히려 초정밀 레이저로 스캐닝하듯 일본을 면밀히 파악하고 새롭게 다가가야 한다. 방귀 낀 놈이 성내듯 잔뜩 웅크려 으르렁거리는 저들에게 손 내밀어 보는 건 어떨까? 싫든 좋든 동북아에서 함께 살 수밖에 없는 망나니아우라 생각하면 어떨까? 북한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변하고 있다. 중국의 동북 지역은 이미 북한 노동력이 없으면 공장이 돌아가지 않을 정도가 되었다. 게다가 북한의 휴대폰 보급은 현재 오백만 대를 넘는다고 한다. 최근에는 고속버스도 생겨 사람들의 이동도 더 자유로워졌다고 한다. 이런 정보는 북한이 큰 폭으로 열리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다. 우리가 지금보다 더 열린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지피지기가 필요하다. 이십 세기와 같이 형편없는 약소국이 아닌 이십일 세기 중견 강국 대한민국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 그래야 한반도 관련국들과 제대로 된 윈윈 전략을 수립하고 전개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의 시야를 시시각각 업데이트하고 업그레이드할 때다. 중국은 과거에도 전 세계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세계 최대 경제 대국이었다. 그러나 천팔백사십 년 아편전쟁 이전부터 약 백오십여 년간의 정체기가 있었고 이때를 중국인들은 수모의 세기라고 부른다. 천구백칠십팔 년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이후 중국은 다시 거침없이 성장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 중국을 자세히 뜯어보면 우리에게 기회의 측면이 매우 많은 나라다. 예를 들어 중국은 아직 짝퉁이나 불량식품의 대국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에 대해 손가락질하고 비난만 하고 말 것인가? 그런다고 중국이 바뀔까? 오히려 이를 이용하는 것이 더 현명하지 않을까? 중국에서 터져나오는 중국 제품에 대한 부정적 뉴스는 한국 기업과 제품에는 오히려 긍정적 시그널이다. 이것은 우리 제품이 중국인들의 일상 속으로 깊숙이 침투할 기회인 것이다. 또한 미일 양국의 중국에 대한 견제가 강화되면서 중국에서는 애국 소비 현상이 강화되고 있다. 그런데 기술 수준이 떨어지는 중국 기업은 더 이상 미일 양국과의 기술 협력을 하기도 쉽지 않게 되었다. 이러한 상황도 우리에게는 매우 유리하게 작용한다. 그리고 중국은 사회주의 및 중국 공산당의 집권 강화를 위해 획일화된 사상 교육을 하고 있다. 이것 또한 창의력이 중요한 현재의 글로벌 경쟁 시대에는 뒤처지는 요인이다. 이런 여러 가지 중국의 부정적 측면은 우리에게 다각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 요인인 것이다. 한일 관계는 가까우면서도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으로 여겨지고 있다. 일본 정부 관계자나 정치인의 부적절한 역사인식에 바탕을 둔 발언에 한국 국민과 언론은 강하게 반발한다. 하지만 그런 발언은 일본인 전체의 논의와 합의에 기초한 역사인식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발언 하나하나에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한국인의 항의와 비판은 별다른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일본에 반한 감정만 키울 뿐이기 때문이다. 그보다는 일본을 깊이 연구하고 분석해 장기적인 대책을 세워야 한다. 자민당 내 우익 정치인 중에는 과거사 인식에서 과거 침략을 부정하는 극우파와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해야 한다는 온건파가 대립하고 있다. 이들 가운데 아베류는 극우 중의 극우에 해당한다. 이들이 활개를 칠수록 일본 내 양식파들은 이를 더욱 심각하게 인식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들과 더 폭넓고 깊게 협력하면서 일반 일본 국민과의 유대를 더욱 강화하도록 해야 한다. 한국과 일본은 서로 다른 점이 적지 않지만 거의 십여 년 시차를 두고 산업구조와 인구 분포 등에서 유사성을 지니고 있다. 일본이 겪었거나 겪고 있는 사회 문제를 알면 우리에게 닥칠 문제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신도시 개발 정책 뒤에 나타난 도쿄 재개발 사업이 일본의 신도시 정책을 망친 사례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또한 초고령 사회를 대비하는 일본의 모습도 적극 참고해야 한다. 일본 정부는 유아노인 일체 사업이라고 해서 보육원, 유치원을 고령자 거주 시설과 나란히 짓도록 예산을 지원한다. 이는 종이접기, 찰흙 빚기, 화초 심기 등을 아이들과 시니어들이 함께 하도록 하여 세대 간의 소통을 넓히고 사회를 더 부드럽고 조화롭게 만들려는 노력이다. 우리 사회에는 좀비들이 적잖이 보인다. 그들의 두뇌는 이십 세기 냉전 상태에서 기능을 멈췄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길을 이십 세기 사고를 들이대며 방해하고 있는 것이다. 이천십팔 년 구월 평양의 남북정상회담에 대해 우리 사회는 물론 전 세계가 뜨겁게 기뻐했다. 그러나 우리 사회의 좀비 정치인과 그 추종 세력들은 요지부동이었다. 우리 국방의 눈을 빼버리는 합의라며 철 지난 이념을 신주단지처럼 모시고 주장했다. 그들은 보수라 자칭하고 있지만 오히려 정통 보수나 건전한 보수를 욕먹이고 있을 뿐이다. 좀비 정치인은 여권에도 존재한다. 어쩌면 쉽게 드러나지 않는 여권 속의 그들이 더 위험할 수도 있다. 우리 역사를 보면 역대 왕조의 붕괴에는 정치인들의 무사한 일과 무능력, 부정부패와 권력투쟁이 자리하고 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은 가장 위태로운 형국에 있다. 우리는 현재 분단 상태에 있을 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이념 대립이 심각하기 때문이다. 좀비 정치인들이 유발하는 문제는 우리 국익에 매우 치명적일 수 있다. 이들로 인해 남북 협력 등이 발목 잡힌다면 당장 북한이라는 지하자원의 보고와 양질의 노동력 시장을 다른 나라에 빼앗길 수밖에 없는 것이다. 국가가 위기로 내몰리기 전에 좀비 정치인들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해야 한다. 한중일 삼국의 신문 기사 특성을 정의한다면 일본은 보도, 한국은 언론, 중국은 매체라고 할 수 있다. 보도는 새로운 소식을 알리는 것이며 언론은 자기 의사를 밝히는 것이고 매체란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다. 팩트와 사실 보도에 충실한 일본 언론에 비해 한국 언론은 주장과 명분에 비교적 높은 가치를 두고 있다. 중국은 당과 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맞춰 내용을 전달하는 데 그친다는 평가다. 자신의 견해나 관점을 주장하는 한국 언론을 나쁘다고 할 수는 없다. 하지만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하는 것은 다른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한국 언론의 중일에 대한 보도는 사실이나 현실과 다른 내용이 적지 않다. 더욱이 거기에는 자신들의 의도된 편향까지 들어있다. 이러한 우리 사회의 좀비 언론은 과거의 고정관념과 냉전의 잣대로 독자들을 혹세무민하고 있는 것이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 방문을 둘러싼 홀대론이다. 실상이 그렇지 않은데도 우리 언론은 벌집을 쑤셔놓은 듯 중국을 성토했다. 이런 사례는 일본에 대해서도 별다를 게 없다. 우리 언론을 보면 일본 사회는 우경화를 지지하며 이를 반대하는 우리 한국도 좋지 않게 여긴다고 생각하기 십상이다. 일부 언론에게 중국과 일본은 비난하고 폄훼할 대상에 불과한 것 같다. 더구나 자신들과 생각이 다르면 신문 칼럼도 제한하고 방송 출연도 정지시켜버리는 등 언론 권력으로 군림하고 있다. 그러니 우리 국민이 사실을 제대로 알기는 쉽지 않은 것이다. 한중일은 미국, 유럽과 함께 세계 정치 경제의 삼 대 축으로 부상했다. 하지만 패권을 지키려는 미국과 이에 도전하는 중국, 그리고 군사 강국을 지향하는 일본으로 인해 동북아는 협력보다 경쟁과 알력의 각축장이 되고 있다. 그 속에 선 우리 외교는 건장한 체격이지만 유치원 시절에 입던 옷을 고집하는 것 같은 인상을 지울 수 없다.
이십 세기는 냉전기였고 우리는 약소국에 불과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인 지금은 냉전이 끝났고 유일 초강국 시기도 저물고 있다. 더 이상 이십 세기의 소한민국 외교 프레임은 적합하지 않다. 이십일 세기 중견 강국에 걸맞는 세 가지 외교 프레임이 필요하다. 조류 외교, 돌고래 외교, 홍익중용 외교가 그것이다. 새의 몸체에 해당하는 위치의 한반도는 왼쪽 날개로는 중국, 러시아 등 대륙 세력을, 오른쪽 날개로는 일본, 미국 등 해양 세력을 가지고 있다. 이들이 서로 적절한 균형과 조화를 이루도록 해야 우리가 날 수 있다. 미국이나 중국 중 어느 한편을 들기보다 모두를 아우르는 조류 외교 전략이 필요한 것이다. 그리고 돌고래 외교가 필요하다. 덩치는 작아도 스마트함과 민첩함으로 큰 고래들 속에서 생존하고 있는 돌고래로부터 우리 외교에 나아갈 길을 배워야 한다. 지원과 지투라는 고래들 사이에서 국익의 균형점을 잘 찾아 우리 국익을 극대화하는 외교가 절실하다. 이에 더하여 우리는 홍익중용 외교를 지향해야 한다. 전 세계에 골고루 이익이 되는 홍익 이념에 충실하면서도 동북아에서는 각국의 협력과 통합을 이끄는 중용 외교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중국은 우리를 필요로 한다. 미중 대립이 격화될수록 그 필요성은 더 커진다. 우리가 소홀했던 러시아에 대해서도 주목해야 한다. 러시아와의 관계 강화는 동북아 정세를 호전시킬 촉매제가 될 수 있다. 우리 주변 다른 강대국과 달리 러시아는 통일 한반도가 그들에게 더 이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중국은 세계 최대 시장으로 부상 중이지만 우리에게는 여전히 한국 기업의 무덤이라는 분위기가 존재한다. 하지만 중국 시장 진출에 관해 우리와 서구 기업을 비교해보면 우리의 어려움이 그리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먼저 서구 기업은 중국의 사회 근간인 유교에서 비롯된 상관습이나 비즈니스 문화 등에 우리보다 훨씬 덜 익숙하다. 둘째로는 정치 대립으로 인한 리스크가 우리보다 더 크다. 미중 간 대립이 격화될수록 미국 기업은 중국 소비자들의 정서에 민감해진다. 다음으로 일본 기업보다 우리가 더 유리한 점을 살펴보자. 중일 양국은 역사적 갈등에 정치적 대립까지 더해져 우리보다 부정적인 면이 더 크다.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본 제품을 쓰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다. 시진핑 주석은 중국 기업의 기술력을 글로벌 수준으로 끌어올리라고 주문하고 있다. 단기간에 그 목표를 달성하려면 외국과의 기술 협력이 불가피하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미국이나 일본 기업을 피하려는 경향이 뚜렷하다. 이는 곧 기술이 뛰어난 우리 기업에 그만큼 기회가 넓어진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우리가 공략할 분야는 무엇일까? 중국 정부가 사활을 거는 환경 분야, 식품 및 위생 분야, 구조조정 분야 등이 있을 것이다. 우리 기업은 중국에서 단독법인을 선호한다. 그러나 현지 유통망이나 상관습 등을 고려할 때 우리의 기술과 중국의 생산시설, 자본, 현지 유통망 등을 결합하는 합작법인 설립 전략이 필요하다. 일본은 많은 면에서 우리보다 먼저 혁신과 변화를 시작했고 그만큼 앞선 것을 부인할 수는 없다. 우리보다 늦어 뒤처졌던 중국이 무서운 기세로 발전하고 있는 이때 우리는 이십일 세기 생존과 번영을 위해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중견 강국 대한민국의 자긍심을 가지고 활동 무대를 한반도에서 글로벌로 넓혀야 한다. 미래학의 대가 자크 아탈리는 향후 수년간을 세계의 권력이 아시아로 옮겨오는 분기점으로 전망했다. 한중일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경제권이 될 것이다. 따라서 젊은이들에게 아시아 전문가가 되어볼 것을 권한다. 또 한 가지, 그동안 소홀했던 중앙아시아와 러시아, 동구 유럽 등에도 더욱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 이를 위해 정부도 부처 간 중복 경쟁이나 예산 중복 사용 등을 개선하고 글로벌 진출 관련 전문기구의 설치를 제안한다. 이를 통해 글로벌 코리아 네트워크를 체계적으로 연결하고 해외 공간을 글로벌 진출의 베이스 캠프로 만들어야 한다. 우리의 터전을 글로벌로 확대해서 가꿔나갈 수 있도록 정부가 제대로 이끌고 지원해야 한다.